선한사람티비를 애청하고 계시는 국내외에 계시는 성도 여러분, 늘 경건한 신앙생활과 훌륭한 품성을 지키는 인격을 갖추어서 마지막 때 복된 삶을 살아가는 애청자들이 다 되시기를 기원합니다. 오늘은 여호와는 나의 목자라는 제목으로 말씀드립니다. 시편 이십삼 편을 읽으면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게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그가 나를 푸른 풀밭에 누이시며 쉴만한 물가로 인도하시는도다. 내 영혼을 소생시키시고 자기 이름을 위하여 의의 길로 인도하시는도다. 내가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로 다닐지라도 해를 두려워하지 않을 것은 주께서 나와 함께 하심이라. 주의 지팡이와 막대기가 나를 안위하시나이다. 주께서 내 원수의 목전에서 내게 상을 차려주시고 기름을 내 머리에 부으셨으니 내 잔이 넘치나이다. 내 평생의 선하심과 인자하심이 반드시 나를 따르리니 내가 여호와의 집에 영원히 거하리로다. 신앙적인 측면에서 여호와는 목자이시고, 이 목자는 헬라말로 포이멘 shepherd, 양을 치는 목자이시고, 우리는 양이다. 양은 헬라말로 πρόβατον, sheep, 짐승 양입니다. 교회 생활을 비유하면 목사가 목자이고 성도는 양떼들입니다. 초대 교회 때부터 목회자를 목자로 불렀습니다. 목사, pastor는 pasture, 즉 목장에서 일하는 사람입니다. 목회는 영육간의 양떼들을 돌보는 일이요, 목회자, 목사는 본래 목자에서 유래되었습니다. 요한복음 십 장 칠 절에 그러므로 예수께서 다시 이르시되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말하노니 나는 양의 문이라고 했습니다. 목자는 양을 알고 안다는 말은 헬라말로 γινώσκω, know. 이것은 양은 목자의 음성을 안다고 했는데 이 앎은 창세전에 아는 상태를 말하고 부부간에 서로의 인격을 아는 것을 말합니다. 양의 문이라는 말은 이 문을 통해서 우리는 생명과 영원한 구원을 얻게 된다는 말입니다. 예수 그리스도가 양의 문인 이유는 그분을 통해야만 하늘 문이 열리기 때문입니다. 예수님은 십자가를 지시는 희생으로 우리에게 구원의 길을 마련하셨기 때문에 믿을 때 영원한 생명을 얻습니다. 요한복음 십 장 십일 절에 나는 선한 목자라. 선한 목자는 양들을 위하여 목숨을 버리거니와. 문이 되시는 예수님은 목자로서 양들을 위하여 희생하신 분이십니다. 목자는 어떤 분야에서 목자가 되든지 희생을 감수해야 한다는 깊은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우리가 시편 이십삼 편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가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라고 암송하는 이유도 여기에 있습니다. 참으로 여호와가 나의 목자인가? 나를 위하여 생명을 바치신 분으로 믿고 의지하는가 라고 하는 질문입니다. 양과 같은 내가 목자의 음성을 알고 따르는 것은 실제로 가능한가? 근동 지역에 가면 양의 특성에 따라 일일이 이름을 붙여주고 이름을 부르면 오게 하는 훈련을 시키는 것을 보게 됩니다. 이렇게 훈련된 양은 타인의 음성에는 전혀 반응하지 않습니다. 목자는 양들 앞에서 특별한 소리를 내므로써 수많은 양도 일정한 방향으로 모을 수가 있습니다. 짐승인 양이 목자를 부르는 경우는 위급할 때 이상한 음성으로 소리칩니다. 여러분이 위급한 일을 당했거나 혼란에 빠졌거나 인간으로서 해결할 수 없는 생명에 관한 사건 앞에 다다랐을 때 진액을 쏟아 기도를 시작하게 됩니다. 목자의 사명은 잃은 양을 찾는 데 있습니다. 에스겔 삼십사 장 십일, 십이 절에 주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셨나니라. 나 곧 내가 내 양을 찾고 찾되 목자가 양 가운데 있는 날에 양이 흩어졌으면 그 떼를 찾는 것 같이 내가 내 양을 찾아서 흐리고 캄캄한 날에 그 흩어진 모든 곳에서 그것들을 건져낼지라. 구약시대에는 왕이 목자였고 백성이 양으로 비유되었습니다. 에스겔은 목자인 왕들에게 세 가지 죄가를 지적하고 있습니다. 그 하나는 양들을 배부르게 먹이지 않고 자기들의 배만 불리는데 급급했습니다. 에스겔 삼십사 장 사 절에 너희가 그 연약한 자를 강하게 아니하며 병든 자를 고치지 아니하며 상한 자를 싸매어 주지 아니하며 쫓긴 자를 돌아오게 아니하며 잃어버린 자를 찾지 아니하고 다만 강포로 그것들을 다스렸도다. 또 하나는 양떼를 돌보는 데 자질이 부족하였습니다. 에스겔 삼십사 장 육 절에 내 양의 무리가 모든 산과 높은 맷부리에마다 유리되었고 내 양의 무리가 온 지면에 흩어졌으며 찾고 찾는 자가 없었도다 했습니다. 셋째는 거짓 목자였습니다. 에스겔 삼십사 장 오 절 팔 절 목자가 없으므로 그것들이 흩어지며 흩어져서 모든 짐승들의 밥이 되었도다. 그래서 참 목자를 찾았습니다. 드디어 메시아가 오셔서 구원하여 주셨습니다. 양은 염소와 달리 목자의 도움이 없이는 살 수 없는 동물입니다. 광야에서 죽은 짐승의 뼈를 발견하게 되는데 그 뼈는 연약한 양의 뼈들입니다. 그러나 염소는 혼자의 힘으로 살 수 있는 짐승입니다. 양은 목자가 없으면 사지를 헤매다가 죽게 됩니다.
선지자 에스겔은 주전 육 세기 바벨론 포로 시대에 고생한 자입니다. 약 칠십 년 동안 이스라엘을 바벨론에게 나라를 빼앗기고 눈물의 시간을 보냈습니다. 그때 하나님이 이스라엘을 잃어버린 양으로 비유하시며 내가 내 양을 찾겠다고 하신 말씀입니다. 신약에 동일한 말씀이 있습니다. 누가복음 십오 장에 어느 목자가 양 일백 마리를 가지고 있었는데 어느 날 한 마리를 잃었습니다. 목자는 아흔아홉 마리를 두고 잃어버린 한 마리를 찾아 나섭니다. 예수님이 양을 찾았을 때의 심정을 토로하시기를 마태복음 구 장 삼십육 절에 무리를 보시고 불쌍히 여기시니 이는 그들이 목자 없는 양과 같이 고생하며 기진함이라고 했습니다. 우리가 참된 목자를 만나지 못하여 기진맥진하고 있을 때 예수님이 나를 찾아오셨습니다. 내가 연약할 때, 로마서 오 장 육 절에 우리가 아직 연약할 때의 기약대로 그리스도께서 경건하지 않은 자를 위하여 죽으셨도다. 내가 죄인일 때, 로마서 오 장 팔 절 우리가 아직 죄인 되었을 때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죽으심으로 하나님께서 우리에 대한 자기의 사랑을 확정하셨나니라. 내가 하나님과 원수 되었을 때, 로마서 오 장 십 절에 곧 우리가 원수 되었을 때에 그의 아들의 죽으심으로 말미암아 하나님과 화목하게 되었은즉 화목하게 된 자로서는 더욱 그의 살으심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을 것이니라. 독일의 모 대학의 노 교수님이 한 분 계셨습니다. 그는 라틴어를 가르쳤고 십 개 나라의 언어를 구사하였습니다. 보통 영어, 독일어, 불어가 기본인데 그는 스페인어와 동양어까지 구사하였는데 특별히 히브리어까지 구사하는 것을 알고 신학을 전공하는 어떤 학생이 놀라움을 금치 못한 사실을 털어놓았습니다. 어느 날 그 교수님과 대화를 나눌 수 있는 기회가 되어 질문을 했습니다. 교수님께서는 어떻게 구약 성경에 기록된 히브리어를 알게 되었냐고 물었습니다. 이 질문에 교수님은 사십 년 전에 이 대학의 학생이셨던 시절에 기숙사에서 같이 지냈던 한 친구에 대해서 말씀해 주었습니다. 세계대전 당시 어두운 나라 죽음의 전쟁터와 같은 유대 가운데 계셨던 하나님에 대해 말씀해 주셨습니다. 이 친구는 유대인이었습니다. 사실은 이 친구의 아버지의 할아버지가 유대인이었던 것 뿐이었지만 나치는 그렇게 멀리 섞인 피 한 방울일지라도 용서하지 않았습니다. 나치가 독일을 장악하기 전부터 그 둘은 사이가 좋은 친구였습니다. 같은 방을 쓰면서 같이 먹고 같이 놀고 같이 다녔습니다. 물론 공부도 같이 했는데 그 친구에게는 이상한 버릇이 하나 있었습니다.
공부를 시작하여 두세 시간이 지나면 늘 이상한 시 같은 것을 소리 높여 외우는 것이었습니다. 시편 이십삼 편 일, 이 절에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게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그가 나를 푸른 초장에 누이시며 쉴만한 물가로 인도하시는도다. 그가 이상한 말로 중얼거리는데 높고 낮은 사성음으로 이 다윗의 시 시편 이십삼 편을 읊으면 마음이 상쾌해지고 공부가 더 잘 된다고 했습니다. 그래서 그날부터 교수님도 친구에게 배워서 그것을 같이 암송하기 시작했습니다. 처음으로 히브리어를 하게 되어 낯설었지만 리듬이 아름다워 금방 익숙해졌습니다. 그렇게 일 년, 이 년을 함께 보내는 동안 사이좋은 두 친구는 공부하다가 지겨워질 때가 되면 약속이라도 한 것처럼 시편 이십삼 편을 히브리어로 소리 높여 외쳐댔습니다. 불행은 갑자기 닥쳐왔습니다. 나치의 핍박이 심해지면서 학교를 그만두고 은신처에 숨어있던 친구에게서 어느 날 급한 연락이 왔습니다. 지금 나치 비밀 경찰들이 들이닥쳐오고 가스실로 끌려가게 될 것 같다고 했습니다. 교수님은 급히 자전거를 타고 갔지만 이미 때는 늦었습니다. 인사 한마디 나눌 틈도 없이 친구와 친구의 가족들을 밀어넣은 트럭은 어디론가 가고 있었습니다. 교수님은 친구의 마지막 얼굴이라도 보려고 미친 듯이 자전거 페달을 밟았습니다. 눈물이 범벅이 되어 따라가고 있는데 갑자기 트럭 옆으로 친 포장을 들치고 친구가 고개를 내밀었습니다. 눈물에 가려 잘 보이지 않는 친구의 얼굴은 뜻밖에도 싱긋이 웃는 얼굴이었습니다. 그때 친구가 갑자기 소리 높여 무언가를 외치기 시작했습니다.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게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학교에서 같이 공부하던 그 시절 아무 걱정 없었던 그때와 같은 평온한 미소 띤 모습으로 친구는 시편을 외우고 있었습니다. 온갖 기억들과 알 수 없는 감동에 눈물이 왈칵 쏟아졌습니다. 교수님은 자기도 모르게 같이 따라 외우면서 자전거 페달을 힘껏 밟았습니다. 내 영혼을 소생시키시고 자기 이름을 위하여 의의 길로 인도하시는도다. 한없이 울고 울면서 악을 쓰듯 시편을 함께 외우며 트럭을 따라갔습니다. 길 모퉁이에서 교수님은 그만 넘어지고 말았습니다. 모퉁이를 돌아 시야에서 사라지는 트럭에 실린 친구의 마지막 악을 쓰며 외우는 목소리가 희미하게 들려왔습니다. 내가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로 다닐지라도 해를 두려워하지 않을 것은 주께서 나와 함께 하심이라. 그것이 친구의 얼굴을 본 마지막이었습니다.
시간이 흐를수록 전쟁의 폐색은 더 짙어갔고 나치는 최후의 발악을 하기 시작했습니다. 교수님도 군대에 끌려가는 것을 피할 수 없었고 결국 러시아에서 포로로 잡혀 다른 전쟁 포로들과 같이 총살을 당하게 되었습니다. 사형장으로 끌려가는 죽음의 대열에 끼어 걸으면서 젊은 포로들은 공포에 울부짖었습니다. 오만 가지 생각이 교차하는 가운데 교수님의 머릿속에 갑자기 가스실로 끌려가던 친구의 얼굴이 떠올랐습니다. 그래, 죽음의 길을 웃으며 떠난 그 친구처럼 나도 당당하게 죽음을 맞이하자. 동료들이 하나 둘씩 총알에 쓰러지고 드디어 교수님의 차례가 와서 자리에 섰을 때 교수님은 총을 겨눈 군인에게 마지막 할 말이 있다고 했습니다. 허락을 받고 교수님은 잠시 눈을 감았습니다. 그리고 사랑하는 친구가 죽음의 길을 떠나며 외우던 시편 이십삼 편을 조용히 외우기 시작했습니다. 알 수 없는 힘과 용기, 은혜의 평안이 교수님을 둘러쌌습니다. 교수님은 자기도 모르게 목소리를 높이기 시작했습니다. 내 영혼을 소생시키시고 주의 지팡이와 막대기가 나를 안위하시나이다. 그때 갑자기 놀라운 일이 벌어졌습니다. 연합군의 러시아 장교가 자리를 박차고 벌떡 일어났습니다. 그리고 목소리를 높여 같이 시편 이십삼 편을 히브리어로 외우기 시작했습니다. 주께서 내 원수의 목전에서 내게 상을 베푸시고 기름으로 내 머리에 바르셨으니 내 잔이 넘치나이다. 나의 평생의 선하심과 인자하심 정녕 나를 따르니 내가 여호와의 집에 영원히 거하리로다. 연합군 장교는 유대인이었던 것입니다. 장교는 곧바로 교수님을 풀어주라고 명령했고 사형 중지 서류에 사인을 했습니다. 놀라서 쳐다보는 사람들에게 장교는 조용히 말했습니다. 하나님의 백성은 그가 비록 악마의 제복을 입고 있다고 해도 하나님의 백성인 것이다 라고 했습니다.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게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어떠한 위기와 감당할 수 없는 생명의 위협이 찾아온다 할지라도 시편 이십삼 편을 암송하시고 여호와가 살아계셔서 역사하시는 분이기에 그 하나님 여호와가 나의 목자라면 저 푸른 초장에 목자가 양떼를 거느리고 가듯이 우리의 앞날을 책임져 주시고 또 푸른 초장으로 인도하시며 영원한 곳으로 인도할 것입니다. 오늘의 말씀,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이 말씀을 평생 기억하시며 은혜로운 삶을 살아가는 여러분 되시기를 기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고마우신 아버지 하나님, 은혜와 사랑을 감사합니다. 목자 없는 삶은 얼마나 위험한 일입니까?
그러나 범죄에 타락했을 때 여호와 하나님께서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목자장으로 이 땅에 보내주시고 우리의 생명을 지키시고 구원하시기 위하여 자신이 십자가 지시고 희생하시기까지 이 모든 구원의 사역을 감당하시고 역사하시는 하나님 아버지 앞에 감사드리며, 또한 이 땅에 친히 오셔서 생명을 바쳐 희생하신 우리 주님 앞에 무엇으로 그 은혜를 감사하며 감당할 수가 있겠습니까? 성령 하나님을 통하여 이 모든 진리를 깨달아 알게 하시고 특별히 믿게 하여 주신 은혜를 감사드립니다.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우리의 험난한 여정도 두려움이 없는 줄로 믿습니다. 이 굳건한 신앙 가지고 성공적인 삶을 살아가는 우리 애청자들이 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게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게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나로 하여금 푸른 초장에 눕게 하시며 잔잔한 물가로 잔잔한 물가로 인도하시도다. 진실로 사랑과 인자하심이 인자하심이 나의 사는 날까지 나를 따르리니. 내가 내가 여호와 전에 영원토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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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하리로다.
진실로 사랑과 인자하심이 인자하심이 나의 사는 날까지 나를 따르리니. 내가 내가 여호와 전에 영원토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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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하리로다.